SBS Plus.
아, 영숙 씨죠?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요?
이렇게.
어디 가요?
뭔가 있나 본데?
이거 맞아.
네.
아, 참.
어젯밤인데.
조금 헷갈려요. 이게 인간적인 거랑 이성적인 거랑 인간적으로 좋아했던 게 이성적으로 <laughs> 갈 수 있는 건지?
그래. 이게 또 나는 솔로 아니면 이런 경험하기 쉽지 않거든요. 예.
네?
민망하다고요.
저도.
이른 새벽에 동이 트기도 전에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누굴 만나는 것 같아요, 지금. 동이 트기 전에 준비한다는 건 이제 뭐 같이 해를 봐야 되나 뭐 약간 이런 느낌.
그럴 수 있겠다.
예. 지금 누가 일어났다라는 거는 두 분이 같이 만나기로 했나 봐, 그죠?
그쵸? 누굴까?
영숙 씨가 먼저 나가고.
어?
정수 씨 아니야?
정수 씨 같은데 느낌이?
너는 영원히 내 남자! 나랑 일출 데이트 하러 가자!
일출 데이트 미션이구나.
아, 저예요?
그랬구나.
일출 데이트. 축하드려요.
6시 55분?
55분?
<laughs> 진짜 칼 딱 재가지고 가서 같이 보고 화이팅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알았어, 6시 55분.
괜찮아요?
알았어. 안 씻고 나올 것 같아.
근데 나 진짜 해가 뜨는 건 저기서 처음 봤네.
아, 빨리 나왔네.
네.
7시 2분.
아니, 막 닭이 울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아침 되니까. 잘 잤어요?
저요? 저 아니요. 며칠 못 잔 것 같아요.
너무 잠이 많았어. 아, 근데 이쁠 것 같은데?
어?
이쁠 것 같아요. 저 약간 원래 하늘 보는 거 좋아하는데 지금 약간 색깔 바뀌는 거 벌써 신나요.
아, 진짜요?
원래 안 좋아하세요?
아니, 좋아해요. <laughs> 너무 힘들어.
나 이거 사진 한 장 찍을게요.
사진 찍어.
아, 절 찍진 않으셔도 여기.
아니죠.
예쁘다.
좀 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네.
남들 모두 잠든 시간에 둘이 일어나서 새벽에 또 일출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겠죠.
들어가도
갈까요 이제? 이게 해는 안 뜰 것 같아. 띵 이렇게.
근데 저기까지 올라오려면 내가 봤을 때 여기서 1시간 정도 서 있어야 돼.
가자.
받다 치고. 받다 치고.
뭐야 이제
떴네?
아,
아, 조금만 더 기다리지. 아, 영수 씨, 아, 배바지 저거 뭐죠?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산책 좋아하세요? 좋아하는데 지금 나갈까 말까 고민 중. 저랑 같이 가? 그럴까? 응. 그냥 30분만 걷다 오게. 그래?
아, 영수 씨가 산책 좋아하는데.
이 친구 구경하러 가. 응? 이 친구 몰래 구경하고 가. 누가 살 거예요? 나는 뭐 정해져 있지. 네, 그렇지. 다들 너무 너무 어려웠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다 너무 어려웠어.
경이로움이라는 표현이 좀 과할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렇게도 보여서.
나이가 제일 중요했고 <laughs> 사람이 중요했는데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다 보니까 이제 순자님, 영자님이 그분들은 또 나이 차이 상관없다고 하셨고.
아, 현실적인 나이 차이에 대한 고민이 어쩔 수 없나 보다.
우리 신혼여행 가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데이트 갈래요?
그래서 이제 영자 씨랑 데이트.
네.
아, 맞아.
탬버린 잊을 수가 없어.
아, 이 노래 불렀지.
탬버린 좀
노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영수 씨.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데이트? 계속 말하잖아. 평범하고 무난하게 했어. 남들 하는 거 그냥. 아니 나는 내 나이를 아니까 나이 차이 꽤 다들 많이 나 차이 나는 게 느껴져서 그래서 더 좀 내려놨지.
아, 이게 계속해서 머릿속에 저 나이 차가 계속 떠오르니까.
아, 이거 편집 뭐야, 이거? 아, 무슨 더 애틋하게 만들어. 아, 영숙 씨가 그래서 영숙 씨랑 10분만 대화를 해봐요.
사랑의 나이 차이가 뭐가 중요한가요?
네.
우리 감자가 있어야 되긴 하나.
순자 씨가 요리 준비하나요? 아, 감자 수제비.
감수.
맛있겠다. 와, 직접 만드시는구나.
밀가루 반죽까지 한다고?
저희 약간 어머니 같은 <laughs> 신선당 같은 이미지 구축하시는 거 아니죠?
요리를 못해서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고.
근데 저 수제비를 국수도 내야 되는데 저게 밀가루까지.
와, 저거 직접 한다고요?
요즘에는 저렇게 수제비 안 해먹거든.
맞아요.
왜냐면 배달이 더 빨라요. 예.
맞네. 안 되겠는데?
그쵸. 응. 원사임당?
초보임당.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수제비는
하나, 둘, 셋.
실패.
아, 순자 씨는 이제 스크램블 에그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이런 느낌이 맞는지 한번 봐주세요. 스크램블 에그.
맞는 것 같습니다.
더 익혀줘야 괜찮아요.
근데 지금 기름이 없는데 어떻게 했어요?
그냥 없이 했어요.
야, 에그 마요 같지 약간?
잘 먹겠습니다.
그래도 맛있게 드시겠습니다.
입에 넣기 전 아니었어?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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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